2016 민주평통 통일 골든벨 전남 지역회의 사회를 맡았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와 통일 안보에 힘써주고 계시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전남지역회의 장영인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장만채 전라남도 교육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승하 목포시 협의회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유재숙 순천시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명채규 해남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정훈 무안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윤영수 함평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권재국 영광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범부 완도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기암 신안군 협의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종순 전남지역회의 간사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윤영삼 전남 청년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나주시 협의회장님 지창인 협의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한만순 담양군 협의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남영근 포럼 연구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광양시 협의회장님 정용관 회장님 소개합니다. 홍명식 진도군 협의회장님을 소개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여러분들이 이런 통일 골든벨을 위해서 하나하나 지식을 무장함으로 인해서 통일에 대한 어떤 새로운 개념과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내용들이 창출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 민주평통협의회에서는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골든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통일에 대한 많은 생각들을 정리해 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을 마음껏 펼쳐서 좋은 결과 얻어내길 바랍니다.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통일 골든벨 전남!
골든벨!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세요.
정답판 들어주세요.
와.
역시 우리 전남 대표 학생들 최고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십시오.
옵니다.
정답은요?
4번입니다.
4번입니다.
많이 탈락했어요. 2라운드 예선자들 63명 본선 진출!
축하드립니다.
아하! 아하, 박수 해! KBS 도전 골든벨로 향한 지금부터의 결승전이 펼쳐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3번입니다. 탈락한 학생은 네, 맞춘 학생 들고 계시고 탈락한 학생은 뒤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1인을 뽑기 위한 지금부터 2명의 결승전 계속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답은 평화 통일 구상 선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해인여고 축하의 박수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학교로 특별히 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한 미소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수줍음이 많은 친구예요. 시상하겠습니다. 악수 한번 하시고요. 자, 전원 기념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자, 모두 패를 가지고요. 모두 앞쪽으로.